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 LG전자가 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참 제가 주식하면서 이 한 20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처음 보는 일이에요. LG전자가 상한가를 간다는 것은 참 생각도 못했던 부분인데, 자, 한 10% 넘는 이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는 있어도, 자, 이 LG전자 같은 종목이 상한가를 간다. 자, 이것은 지금 시장이 돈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특별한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수급이 급격하게 쏠리게 됩니다. 자, LG전자 오늘 상한가를 가게 된 이유가 LG전자가 캐나다 마그나하고 합작법인을 만들면서 특히 이 애플카에 앞으로 이 전기차 부품을 공급할 기대감이 생겼다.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즉 이제 LG전자도 전기차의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다. 자, 그 전부터 생산은 하고 있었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캐나다 이 마그나 업체가 이 전 세계 이제 3대 그룹 중에 하나라고 해요. 3위 정도 하는데 이 부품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 전장 부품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도 특히 자율주행차, 이 자율주행차 관련된 기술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율주행차 관련주도 잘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 캐나다 마그나하고 LG전자하고 이 합작법인을 설립을 합니다. 그러면 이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게 되면은 이 애플의 이 전기차, 애플카라고 하는데 이 애플의 전기차의 핵심이 뭐냐면, 왜 만드느냐면 자율주행차 만들려고 만드는 거예요. 애플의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은 애플이 이미 스마트폰을 엄청 잘 만들기 때문에 그 기술력으로 자율주행차에 들어가는 부품도 애플에서 잘 만들어냅니다. 자, 그러면 이 자율주행차에 이 마그나가 이미 이 자율주행차 관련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애플하고 이 자율주행차 관련해서 굉장히 유대관계가 깊어요. 그런데 LG전자가 마그나하고 합작법인을 만들면 당연히 여기서 애플카의 전기차 부품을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상한가를 가는 겁니다. 그냥 LG전자가 전기차 이제 부품 만든데, 자, 이거 갖고는 안 돼요. 바로 애플에 제공을 한다. 그러니까 그동안 상한가 가는 종목들 보면은 테슬라에 뭐 납품을 한다. 이 테슬라하고 연계가 돼 있어서 테슬라의 부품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예, 이런 부분들을 2차전지 부분을 공급을 한다. 2차전지뿐만 아니라 2차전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전장 부품들, 예, 부품을 생산을 해서 공급하는 업체들도 굉장히 돈을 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금 봐야 되는 거고, 여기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부품이에요, 부품. LG전자는 부품, LG화학은 뭐예요? 2차 전지. 그죠? 2차 전지. 자, 물론 2차 전지에 들어가는 부품도 소재도 뭐 여러 가지가 2차 전지에 들어가는 장비까지 굉장히 많죠. 자, 이 LG전자 부품을 이제 이 애플에서 만드는 애플카에도 공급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관련된 종목이 일제히 상한가를 간 게 맞습니다. 자, 보면 그러면서 지금 보면 이제 세방전지, 이 세방전지도 2차 전지 관련주로 엮이면서 또 한번 급등을 했고요. 자, 그리고 삼아알미늄도 상한가를 갔죠. 자, 이 삼아알미늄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LG화학 쪽, LG화학의 2차 전지 부분에 들어가는 알미늄, 이 알미늄이 소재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알미늄을 이 삼아알미늄에서 공급을 하게 됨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상한가를 가면서 지난번에도 여러 차례 지금 상한가가 갔습니다. 벌써 상한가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오늘까지 다섯 번째가 나옵니다. 자, 이 삼아알미늄은 상한가 나오고 조정이 나오면 또 한 번 큰 반등을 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삼아알미늄도 이제 또 오늘 신고가를 또 상한가가 나오면서 또 새로 썼어요. 자, 요 종목 조금 한 10,000원대 초반 정도까지만 살짝만 조정이 나와도 예, 또 한번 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KB오토시스 같은 경우에도 자, 이 오늘 LG전자가 상한가를 가면서 전기차 관련된 부품 생산 이슈가 있게 됨에 따라 관련된 종목인 KB오토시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동안 움직임이 거의 없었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상한가를 기대를 했는지 이런 박스권을 아무도 모르게 만들어 놓고 예, 자, 바로 이렇게 상한가가 나오면서 급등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LG화학이나 삼성 SDI는 내년도에 어떨까요? 자, 먼저 LG화학 같은 경우에 지금 오늘 조금 내려오다가 최근 모습입니다. 자, 오늘 변동성이 좀 LG화학 치고는 좀 크게 났는데, 자, 이 이후에 주가가 한번 내려와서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75만원 이하 73만원대 부근에서는 반등 타이밍으로 자꾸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LG화학은 또 이 분사에 대한 얘기가 있기 때문에 항상 관심을 가지시면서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성 SDI입니다. 자, 삼성 SDI도 지금 자 50만 원까지 내려오면 참 좋은데 사실 언제 내려올지 모르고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삼성 SDI는 한 53만 원대, 자, 53만원대가 오면은 또 한번 반등의 타이밍으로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즘 LG화학이 잘 나가고 있죠. 자, LG화학과 더불어서 오늘 LG전자도 상한가를 갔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봐야 될 종목들이 바로 이렇게 LG화학 편향적인 종목들이 좀 주가의 탄력성이 최근에 좋습니다. 자, 이 파워로직스라는 종목인데, 자, 이 파워로직스가 어떤 종목이냐면 바로 이 2차전지 생산 확대를 위해서요. 2차전지 생산 확대를 위해서 LG화학하고 BMS 관련된 수출을 논의하고 지금 있죠. 자, 이렇게 LG화학도 공동으로 특별한 기술력이 있는 업체들하고는 같이 합작을 해가지고 이 배터리용 BMS 사업도 시작을 합니다. 자, 파워로직스가 또한 이 LG화학 편향 쪽으로 LG화학과 공동 작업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를 보시면 뜬금없이 지난번에 상한가가 한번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상한가 나오고 계속해서 지금 두 달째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주가가 저점을 깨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상관없이 주가가 쌍바닥을 만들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올라가기 시작을 한다면 또 한번 전고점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겠죠. 자, 바로 이런 자리가 또 하나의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로직스가 LG화학하고 BMS 수출을 비롯한 이 협력을 지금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에 이제 한 번씩 움직임이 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파워로직스 한번 눈여겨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지금 좀 따라잡기 좀 급등한 종목들 따라잡지 마세요. 예, 그리고 좀 내려오면 사십시오. 특히 LG전자. 자, LG전자 이 지금 뭐 상한가인데 다음 내일 막 또 그냥 아무렇게나 들어가면은 안 됩니다. 이거 자, 주가가 다시 이렇게 급등했을 때는 주가가 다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옵니다. 최소 전고점을 넘었던 이 10만 원대. 자, 이 10만 원대까지는 주가가 한번 조정이 와야 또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LG전자는 향후에 지금 꼭대기에서 상한가 나온 이 역사적인 현장에 들어가지 말고 조정이 좀 나오고 10만 원권으로 조정이 나오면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